저는 강선봉 조각상 릿지 왔습니다. 저 포함 등반 인원 총 5명. 자, 이쪽으로 보시고 사슴님, 자, 정지가 사슴님, 리나님, 그리고 저 밑에 얼굴 안 보여주시는 이미르님, 자, 그리고 하트 전 대장님 갑니다. 자, 1피치 등반 라인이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살짝 출발합니다. 정지가 사슴님 조각상 1피치 등반 중입니다. 여기 뭐 테네인가 그런데 언제 와도 여기 테네이라고 느껴지지가 않는 살짝 더 셀 것 같아요. 정지가 사슴님 조각상 1피치 마무리 중입니다. 잘 올라오시는 미루님 1피치 마무리 중입니다.
와이어 잡았어요.
네, 와이어.
힘이 다 빠졌어.
네, 살짝 힘이 빠지셨다는
1피차 어렵죠?
미루님 등반 완료하고 빌레 하강 완료 아니고요.
하강 완료. 아, 대장님이
<laughs> 정신이 없어.
정신 차리시고.
대장님 하강 완료, 하강 완료.
아니, 지금 미루님은 비가 살짝 올 것 같으니까 하강하자는 거예요 지금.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한. 냐옹. 네, 오늘 조각상 릿지 왔습니다. 날이 꾸물꾸물 해가지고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아요. 비 올 때까지 갑니다. 갈까요? 정지가 선생님 조각상 2피치 출발합니다. 네, 지금 살짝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 오늘 마무리 할 수 있을런지 걱정입니다. 네, 이 코스는 좌측으로 갔다가 살짝 우측으로 살짝 traverse하는 그런 코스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알파인 킥도르를 준비 못했는데 있으면 알파인 킥도르로 걸어놓고 오시면 자율 유통이 한결 쉽습니다.
이미르님 조각상 2피치 등반 중입니다. 네, 여기는 살짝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비가 지금 오고 있어요. 근데 등반이 가능할란지 모르겠습니다. 정지가사스님 여기 조각상 리지 오버턱 아래 등반 중입니다. 이 비가 잔뜩 와서 완전 물바위가 됐어요. 아, 홀드가 다 젖어가지고 상당히 오늘 등반 힘듭니다. 4피치 오버턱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비가 오면서 지금 바위가 완전히 젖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가 아니고 폭삭 젖었수다. 미르님 조각상 4피치 오버턱 최대 crux 올라왔습니다. 와, 뭐 잘하시는, 오늘 물바위인데 불구하고 아, 너무 잘 올라오고 계세요. 네, 계속 비가 오라 까락 하는데 그만하려고 하면은 비가 그치고 등반하려고 하면 또 비가 오고, 그래서 아주 날씨가 고약한 날입니다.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 리나님 조각상 리지 4피치 올라옵니다. 아, 비가 계속 오는 가운데 네, 오늘 물바위 하느라 고생하셨네요 다들. 아, 뭐 템빨 하나도 없이 그냥 쑥쑥. 혹시 뭐 물바위 체질이에요? 자, 이쁜 이모님들 이쪽으로 살짝 보시면서, 예, 여기 4피치에서 지금 도착하셨네요 둘 다. 예, 여기서 빌리 보면서 비가 와요. 어떡해요, 비가 계속 옵니다. 하트 대장님 조각상 리지 4피치 오버턱 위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가 겁나게 옵니다 지금. 하트 대장님 4피치 아우 완료하고 있습니다.
야옹 야.
야. <laughs> 자, 마지막 한 피치는 오늘 비와서 더 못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자일을 살에서 하산길로 하산하겠습니다. 미르님 아름다운 빌레 봉사 중이네요.
자유봉사인데요?
아, 빌레 봉사 <laughs> 죄송합니다. 빌레 봉사가 아니고 자일봉사. 오늘 뭐 물바위 하고 왔더니 정신이 없네요.
선글라스야.
아니야, 내 맘이야.
자, 오늘 우중등반 하기 싫었는데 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그러면서 막 가기 싫어하신.
야호.
<laughs>
야!
아, 그래. 그러면은 나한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한번
아니, 생각날 거예요.